우와.
Go!
우와. 우와.
Hi, Freddie Roach, Wild Card Boxing Club. You're watching Yamkun TV, number one.
이 주동조 선수 일단 상태를 진단해보고 진단에 맞는 또 처방과 그 다음에 앞으로 훈련할 어떤 플랜까지도 제가 다 잡아서 그리고 기간 처음에 툭 치고 멈춰 쭉.
예. 어. 아, 역시. 예. 아, 역시. 우와.
이거 좀 어려워. 아, 네가 생각하기에 스트레이트 훅 어퍼가 있잖아. 뭐가 제일 어려워?
저는 스트레이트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그래. 근데 감독님 생각인데 나는 이제 가르치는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레프트가 제일 어려워. 근데 스트레이트 이것만 잘 터트리면 레프트는 금방 할 수 있어. 여기서 안 되면 아, 네가 프로 데뷔가 한 2, 3개월 밀리거나 아니면 나가더라도 약한 주먹을 가지고 나갈 수밖에 없어. 오케이? <laughs> 또 멈춰봐. 발 틀어! 멈춰! 가만히 있어. 오케이. 똑똑하네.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쫙 하고 쭉 밀어. 앞꿈치 밀어. 맨 밀어. 난 일단 그냥 한번 쳐봐. 진단해보게. 쳐! <laughs> 다시. 쳐! 다시. 이래서 안 되는 거야, 너는. 다시. 쳐! 이러면 안 돼. 이 펀치는 우리 체육관 소녀들 펀치도 안 돼. 우리 체육관 여자애들 여기 한 4개월 배운 애들 이거보다 훨씬 세게 쳐. 진짜로. 예. 진짜로.
아, 중간중간에 개그가 장난 아닙니다.
진짜야.
재밌습니다. 예.
I'm sorry, but 이거는 내가 만약에 너랑 싸우는 상대인데 이런 펀치 맞으면 넌 뒤졌어, 진짜로. 리얼. 오케이? 요 이제 하나 알려줄게. 여러 가지가 있어. 내가 다 풀지는 못할 거야. 왜냐면 나도 영업 그게 있어서 다 풀 수는 없는데 일단 가장 중요한 컨셉은 이거 세게 치려면 이거 빨리 당겨야 돼.
예. 아, 지금 너무 좋습니다. 예.
이게 쳤잖아. 이거 빨리 치려면 이걸 치는 게 아니야. 이걸 빨리 당기는 거랑 피벗이랑 같이 가야 돼.
음.
거꾸로 생각해야 돼요. 두 개 합쳐서 가는 거야. 예? 멈춰. 오케이. 잘했어. 잡아. 그렇지. 너 약간 오버했어. 쫙 집어넣어. 그거야. 이빨 당기면서 대가리를 45도 저쪽으로 확 틀어. 알았어?
네.
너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 믿어! 믿어! 왜? 야! 믿으라고! 믿음이 부족했어. 지금 믿음이. 치료가 이 믿음 없이는 안 돼. 알았어? 다시. 다시. 확 당겨. 어? 확 당기고 네가 이제 내가 찰나로 넌 못 본 줄 알았는데 나 봤어. 네 발목 안 돌렸어. 어? 나 봤다고. 안 본 줄 알았지? 봤다고. 그거 다 본다고. 내가 이제 아래 위로 그걸 볼 자리 다 보고 있어. 난 이렇게 다 봐. <laughs> 이만큼에서 이만큼 다 본다고. 오케이. 됐어. 까!
아,
우와.
아, 실패. 아직 안 됐어. 왜냐면 너 여기서 이거 노하우인데 왜 십자가 봐. 이거 초등학생도 하는 건데 일단 연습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초등학생처럼 생겼습니다.
이게 소녀들이랑 이 초등학생 여기서 많이 연습하거든.
예, 예, 예.
근데 너 오른손잡이니?
네.
오른발. 오른발 한쪽 자. 오케이, 잘했어. L자 만들어, L자. 약간 씻고 안쪽으로. 됐어, 잘했어. 여기서 봐봐. 툭 칠 때 대가리가 10cm 일로 가란 말이야. 그리고 훅 칠 때 대가리가 10cm 일로 가. 그러면 이게 합이 몇 cm가 가는 거야?
산수 시간입니다.
10cm 일로 갔어. 훅 칠 때 10cm 일로 가. 그러면 합이 몇 cm 가는 거야?
20cm.
그거야! 그거야! 그냥 치면 대가리를 당기고 훅을 C자를 크게 그려가지고 길게 치란 말이야. 그러면 세게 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인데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 팀 애들 아직 다 못 넣었어.
아, 알겠습니다.
온다고 20cm 뒤로 당기면 돼. 45도. 그리고 C자를, C자, 영어 C자 알지? C자를 크게 그려. 해! 잘했어. 안 돼, 안 돼. 더 중심을 더 안쪽, 쪽으로 더 틀어.
네.
투, 밀었어. 좋아, 좋아. 가자! 아, 잘했는데 너 아직 훨씬 더 세질 수 있어. 지금 아직 덜 된 거야. 더 당겨야 돼. 꺼! 안 돼, 안 돼. 다시. 할 수 있어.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C를 크게 그려야 돼. 왜냐면 네가 머리를 저쪽으로 당기니까 이게 짧아지잖아, 리치가. 그거를 좀 더 크게 쳐주면 돼. 그리고 오른손 딱 당겨서 여기서 딱 멈춰주면 이 힘이 딱 일로 가서 이쪽으로 딱 탄단 말이야. 도와준단 말이야. 이해했지? 네? <laughs> 가자! 아이, 근데 너 지금 체중 안 당기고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렇게 치고 있어. 이러면 안 돼. 이걸 이쪽으로 당기란 말이야. 과감하게. 대도 안 되는데 해봐. 하고 이 감이 나오거든. 그러면 이거 감 잡은 애들은 대부분 그냥 이렇게 해. 감 못 잡는 애들은 안 하는데 잡힌 애들 해 그냥. 왜냐면 진짜로 실리니까. 다시 밀었어. 당겨! 다시 뒤로 안 당겼어 아직도. 과감하게 당겨봐야 돼. 머리가 네 여기 와야 돼. 네 머리가 일로 오면 돼. 꺼!
우와! 우와!
가자! 아, 조금 더 C자가 짧아져서 그렇지. 그리고 몸도 뒤로 더 당겨. 짧아지더라도 쫄지 말고 그냥 과감하게. 아, 잘하는데 여기서부터 사실은 이게 하루 이틀에 특히 어디서 배운 사람들은요, 하루 이틀에 되기가 되게 굉장히 어려워요.
감사합니다.
또 자기가 또 시합을 해도 몇 번 나가본 사람들은 또 자기 스타일들이 있고, 그래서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렵고, 제가 이 친구 트레이너가 아니잖아요 사실은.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교감과 그 어떤 신뢰관계가 아주 깊숙이 있어야지 바뀌는 부분인데요. 왜냐면 우리 팀 애들도 안 바뀌는 애들이 많아요.
아. 아.
<laughs> 자기 스타일이 있는 애들은 차라리 초보 여자애들이 더 잘 돼요.
아.
본 것도 별로 없는 애들, 특히 이렇게 본 애들만큼 우리 양감독 팀에 잘하는 애들 많잖아. 엄청 잘하는 친구들 많잖아요.
예. 예.
그런 애들이 그렇게 어떤 성과를 보이고 그걸 쫓아가려고 그러지 저랑은 쉽진 않죠. 그래도 마음을 나중에 만약에 이 짧은 순간에 아니면 시간이 적어도 며칠이라도 나랑 마음을 열어 통하고 좀 소통을 했었으면 아마 지금도 금방 했을 수 있었을 거예요.
아.
근데 어찌됐든 이 친구는 제가 아까 전에 펀치 종류별로 다 봤잖아요.
네.
진단 들어갈 때.
네.
그때 아쉽게도 발 움직임이랑 체중 이동이 거의 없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아쉽게도.
맞습니다.
그래서 폼이랑 이런 거나 어떤 것들을 하는데 이거조차도 없었어요.
네.
아까 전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뭐 스위치 훅 있었잖아.
예.
그거조차도 전혀 체중 이동이 없이 그냥 갖다 맞추기 위한 동작밖에 아니었기 때문에 그건 데미지 줄 수 없어.
예. 예. 예.
운 좋게 상대방이 들어올 때 딱 아다리 맞을 때는 가능하겠지만 쉽지 않아. 너무 멀리 갔는데요. 사실은 나도 이제 요즘 판지 얼마 안 됐어.
예.
<laughs> 근데 이쪽만 하나만 파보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 복잡한 게 많다는 걸 알게 됐어.
아,
사람마다 다 다르. 계속 파고 있고 나중에 도움될 수 있으면 혹시 시간 되면 다시 올라오면 나한테 도움 줄게.
아, 예.
난 양 감독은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본 감독 중에서 가장 믿을 만한 감독이지. 난 양 감독 스타일이 좋진 않아. 사실은 뭐 나도 내 스타일이 있는 거고 원래 그렇게 다 살아가는 거야.
예. 예.
어느 순간 되면 다 그렇게 자기 선택하는 건데 양 감독이 끌어온 세상은 되게 멋진 세상을 잘 만들었다 생각하고 존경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그 제자가 온다면 언제든지.
예. 예.
아, 예.
나도 많이 배웠어.
명감독님이십니다. 맞죠? 딱 배워보니까.
딱 깊이가 틀리신 것 같아요.
예. 그냥 이게 별말을 안 해도 일단 깊이가 느껴집니다. 포스가 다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조금 포스 있고 무서웠는데 이게 대화를 해보니까 점점점 이제 따뜻하신 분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 진짜 매력이 있고, 야.
아니, 따뜻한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쓰레기는 아니야. <laughs>
일단 신촌 근처에 사시면은 여기 팀파시가 있습니다. 2007년에 만들어졌습니다. 팀파시. 명문팀이고요. 일단 역사가 깊은 팀이고, 감독님 자체도 역사가 깊은 감독님이셔가지고 이 지도력도 남다르십니다. 확실히. 배워볼 거 다 하죠. 주동조 선수도 많이 배우고 다니잖아요, 지금 요즘에.
예, 저도 나날이 이제 배우면서 저도 운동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레전드 분들을 만나면서 점점 저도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런 말씀 하기 그렇지만 주동조 선수 심각하거든요. 느끼지 않습니까? 예.
아니 우리 팀도 심각하네.
아니, 그거.
얘기하는.
근데 이 친구가 성공하는 모습이 그려진다면 이런 선수도 크게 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면 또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감독님께서 또 일조를 해주셔가지고. 예.
하여튼 힘 닿는 대로 도와보겠습니다.
자, 위 감독님 강남에도 있지 않습니까?
강남에는 이제 그룹 트레이닝 주로 진행되고 있고, 거기는 주짓수랑 킥복싱 그룹 트레이닝 하고, 이쪽은 사실상 이제 개인 트레이닝 같은 트레이닝인데, 그렇지.
예. 예. 네. 1대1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시네. 와, 이거 장난 아니시네.
내가 하루에 한 그래도 30명 정도의 숫자를 두고 그거는 내가 매일 잡아주려고 노력하고 있어. 3일 2라운드씩.
대단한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내 수련이고 실력을 키우려고 굳이 더 잡는 거야.
진짜 정말 대단하시네요.
안 잡아도 되거든. 직원 한 명 써가지고 하면 되잖아. 근데 그냥 실력을 더 쌓고 싶어서 그냥 똑같은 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야. 쉬지 않고 정신병자처럼. 재밌어.
예. 자, 위승배 감독님 만나시려면 신촌으로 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아마 언제까지 모르겠는데 내가 884번이라고 저기다 써놨어. 그러면은 884번을 더하고 내가 다음 단계로 못 가면 나 그만둘 거야. 거기서.
와, 뭔가 멋있어요, 뭔가.
맨. 빨리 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그리고 <laughs> 내년에 그만둘 수도 있어.
<laughs> 제가 옛날부터 느꼈지만 뭔가 좀 남다르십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오늘 너무 유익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위승배 감독님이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우리 인스타그램 거기다 좀 이거 좀 넣어주면 안 돼? 여기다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그다음 팀파시 강북 강남하고, 그리고 지금 신촌 팀파시랑 강남 팀파시 주소랑 약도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팀파시 강북 강남도 같이. 오케이.
지금까지 팀파시 위승배 감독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료 화이팅!
화이팅!
너무 싫어.
감사합니다.